갈등의 증가의 어떤 근본적 요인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세력균형, 힘의 관계의 변화지만 갈등이 그게 이제 표현될 때 어떤 실질적인 갈등 사안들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거치면서 이 미중의 어떤 경쟁적 상황들이 이제 점점 우리의 그 시야에 들어오게 되는 건데, 그 책임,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책임론을 하죠. 누가 더 이 상황에 더 책임이 있느냐. 그래서 이제 지금 미국이나 우리 언론들에서도 많이 얘기하지만 이 상황이 이렇게 미중이 갈등하게 된 경쟁, 갈등 과정으로 가는 데서는 중국이 책임이 더 많다. 중국이 힘이 생기니까 2010년대 이후로 중국의 대외 정책이 공세적으로 됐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듣잖아요. 공세적으로 타이완 문제도 있고 뭐 남중국해 문제도 있고. 그죠? 중국이 공세적으로 된 측면이 있습니다. 공세적으로 된 보이는 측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중국은 이제 자신이 이제 대국이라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내세웁니다. 근데 제국이라는 거 내세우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건 당연해요. 왜냐면 중국이 대국이 아니라고 그래도 다른 나라가 다 중국을 대국이라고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아까 G2 같은 담론도 중국이 대국 됐으니까 대국다운 어떤 역할을 국제에서 해라. 뭐 이런 식의 논리 아닙니까? 대국은 저는 뭐 그냥 나라의 규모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뭐 아니다 기다 뭐 이렇게 크게 논쟁적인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중국이 스스로 조금 대국 담론을 강화시키는 개념 중에 하나가 강국입니다. 이 강국이라는 것은 약간 이게 우리가 강국이다, 군사 강국이다, 우리도 그렇게 하니까 나라의 자부심을 부각시키는 어떤 표현으로도 생각할 수가 있지만 좀 강자를 앞세우는 거는 약간 패, 그죠? 패권의 패와 좀 연결되는 이게 느낌이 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중국이 2017년도에 중국 공산당이 2049년까지 중국의 어떤 국가 비전 중에 하나로 사회주의 현대화 강국이라는 것들을 제시했어요. 그 전에는 2045년, 49년이 1949년에서 건국 100주년이 됩니다. 그죠? 재작년이 중국의 공산당 창당 100주년이었다면 2049년은 중국 건국 100주년이니까 건국 100주년의 어떤 나름대로 국가 비전을 제시를 해왔어요. 그 중에 이 2017년도 이전에는 중국이 뭐라고 그 2049년도에 국가 비전을 제시했냐면 사회주의 현대화 국가 이렇게 썼습니다. 현대화 국가, 현대화는. 근데 여기에는 현대화의 뒤에 강자가 하나 더 붙은 거죠. 그러니까 조금 중국이 자신의 국가 목표를 좀 더 야심적으로 제시하고 있다. 뭐 이거는 뭐 맞습니다.
사실 이것이 근데 49년 목표니까 당장의 중국의 어떠한 정책이나 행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느냐? 저는 꼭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지금의 국가 행위는 지금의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원이라든지 다른 나라의 어떤 중국에 대한 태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결정하는 거지 뭐 한 30년 뒤에 국가 비전을 가지고 지금 행위를 결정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행위에서 보면 어떤 측면이 강하냐, 이 영역으로 보면 핵심 이익과 관련된 이 그 수사는 대개 이제 시진핑 체제 등장 이후에 강화되어 왔습니다. 지금 그 예들을 제가 이렇게 쓴 거예요. 어쨌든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건드리면 가만 안 있겠다. 어떤 거는 경제적으로 대응하겠지만 군사적으로도 대응할 수 있다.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핵심 이익이라는 것은 결국 영토 문제가 되겠죠. 그죠? 영토 문제에서도 민감한 상황, 즉 불확실성이 제일 높은 영역은 타이완 문제고, 그 다음은 뭡니까? 남중국해 문제고. 약간 남중국해보다도 조금은 더 관리, 그 남중국해 정도로 뭐 할까요? 이제 중국과 인도 사이에 국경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영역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중 관계 악화 과정에서 이게 되게 문제가 되니까 타이완 문제는 중국의 핵심 이익 중에 핵심 이익이다. 이게 작년에 시진핑이 바이든을 11월 달에 만났을 때 이런 개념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뭐 우리가 양보할 수가 없다. 최근에 블링컨이 미국을 방문했을 때 왕이 그 외교 판공실, 중국 공산당 중앙 외교 판공실 주임이죠. 이게 이제 외교부 장관보다 더 높습니다. 정치 국원이니까. 외교의 실무 총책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 양반도 그 블링컨한테 뭐라 그랬냐면 타이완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물러설 여지는 없다. 이거는 이제 잘못 관리되면 우리도 어쩔 수 없다. 충돌로 갈 수밖에 없는, 충돌로 갈 수 있는 사안이다. 이게. 그러니까 중국이 이렇게 핵심 이익과 관련돼서는 대단히 뭡니까? 공세적인 측면입니다. 근데 이것을 패권 추구냐 이렇게 보기는 되게 어려워요. 아까도 했지만 핵심 이익을 이해하는 방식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중국은 핵심 이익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신들이 원래 가질 수 있는 권리에 대한 침해에 대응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나중에 좀 얘기가 더 될 수 있겠지만 중국이 타이완 문제에 대한 인식은 그건 내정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문제와 관련된 인식의 격차가 상당히 크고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불확실성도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미중 관계에서 갖가지 문제가 돼서 되고 미국이 중국에 대한 제재도 강화하고 하니까 중국에서도 국제 정세에 대한 인식에서 위기의식이 좀 강화됩니다. 그러니까 위기의식이 강화되면 또 그것이 조금 대외적인 행태에서 좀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중국의 공세적이다라는 거는 80년대, 90년대에 비해서는 그런 측면이 있다. 근데 그게 무슨 세계에서 중국의 지위를 당장 변화시키려고 하는, 패권적 지위를 장악하려고 하는 거라기보다는 과거에는 힘이 없어서 실현하지 못했던 또는 과거보다도 더 중국의 입장에서는 악화된다고 보이는 핵심 이익과 관련돼서 더 강경한 언사와 강경한 행동 이런 것들을 하는 친구.